온다.
오케이.
됐다.
던져요.
이거 레이더에 잡혀요?
던져요. 어, 잡힙니다.
저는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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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찍을 수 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일단, 일단 저 혼자 여기 있을게요.
네. 저 다 쓰면 콜할게요.
저 일단은
총알.
일단 맵에 찍힐 거예요. 계속 클리어하고 있어.
온다.
계속 클리어하고 있어요. 그냥 계속 클리어하고 있어.
찍, 찍습니다.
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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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옆쪽으로 온다. 옆쪽으로 온다. 옆쪽으로 온다. 옆쪽으로 와. 옆쪽으로. 저 찍을게요.
네, 찍어요?
찍었어요. 안 보여, 진짜, 씨.
왜 센터가 잡긴 잡구나.
저 찍을게요.
네네.
저 십 호 하나 던집니다.
Shotgun, shotgun sentry 앞으로 가지 마요.
자, 찍습니다.
가요, 가요, 가요. 시큐리티 좀 해줘요.
필티 한, 두 개 끝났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저 합니다. 찍어요.
저 빠져, 빠져, 빠져. 자, secu, security 가세요. 시큐리티 가. 온다.
옵니다. 저 먼저 할게요.
찍어, 찍어, 저 찍어, 저 찍어, 저 찍어, 저 찍어, 저 찍어요. 마킹. 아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죽었어, 씨, 뭐야.
바로 앞에 있는 거, 바로 앞에 있는 거.
아, 마킹 안 됐어.
뭐야.
도로.
빠져, 빨리, 빨리, 빨리 갈 건데? 왜 안 보이지? 아.
이거 뭐지?
잠깐, 세- 살릴게요.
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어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
달려, 달려! 달려, 달려, 달려!
끝났어요, 끝났어요.
달려, 여러분!
달려요!
육십팔, 육십팔, 육십팔.
딱 달려요!
저 피쳐, 저 피쳐가 피 가능? 피 가능, 피 가능?
저 툴리필이에요, 툴리필.
저 피가, 저 피죠, 피죠, 피죠. 피죠, 피죠. 그냥 가죠, 그냥 가죠, 그냥 가죠, 그냥 달립시다!
빨리, 빨리, 빨리.
달려, 달려, 달려.
길 어디야, 씨.
일로, 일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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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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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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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와요.
이 계단!
제발.
제발, 제발. 한 마리!
센트리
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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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옳지!
이제 제가, 제가 그거 할게요.
에, 오케이. 제가 뒤에 엄호할게요.
어디야, 여기 길. 제발.
이쪽, 이쪽.
어디 아닌데?
이쪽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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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, 저쪽으로. 제가 마킹 할게요. 제가 마킹 할게요. 제가 마킹 할게요.
네, 그럼 엄호할게요.
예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좀만 더, 좀만 더.
백 미터, 백 미터.
좀만 더, 좀만 더.
하나님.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제발요, 제발요. 다 왔어, 다 왔어. 어, 마킹 합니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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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마킹 땄어요.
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제가 마킹합니다.
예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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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!
애들이 깔아!
좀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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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
왔다!
마킹, 마킹, 마킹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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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깔아!
마킹 됐어요. 마킹 됐어요.
다음, 다음 제가 할게요, 마킹.
오케이.
앞에 있는 사람 앉아, 앞에 있는 사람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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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마킹!
둘.
저, 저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딸게요. 땁니다.
와, 씨. 시포에,
마킹합니다.
오케이.
시포에 날라던데.
됐다!
으아! 와, 깼다! 와, 이걸 깼다, 진짜! 와!
우리는 자유예요.
와, 짱이다!